자, 이번에는 자기장 치료기기를 직접 만들고 있는 업체 관계자들을 만나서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사님, 오늘 뭐 강좌 내용 보니까 헤어셀이 참 강좌 주제로도 나오고 이럴 정도로 좀 이슈가 되고 있는데 실제 이 장비가 어떤 장비인지 먼저 좀 설명해 주시죠.
아, 예. 헤어셀은 그러니까 에너지 소스는 전자기장을 이용합니다. 전자기장의 파형을 이용해서 모발 세포를 활성화시키는 그런 장비입니다. 일종의 심장이 멈췄을 때는 defibrillator라는 걸 이용해서 심장을 뛰게 하잖아요. 헤어셀은 아주 미세한 자기장을 이용해서 지금 function을 하지 않는 그 모발 세포를 활성도를 높여주는 그런 장비입니다. 탈모 치료 시장이 뭐 1,000만에 2조 원 시장이다라고 굉장히 크다고 할 수는 있지만 실제로 메디컬 탈모 시장은 그다지 큰 편은 아닙니다. 그 중에서도 대부분은 모발 이식 그 영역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고요. 탈모 치료 시장은 아직도 그냥 일반적인 어떤 민간요법이라든가 아니면은 어떤 센터에서의 그냥 관리 정도로 많이 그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헤어셀도 사실은 저희가 작년부터 이제 국산화돼서 이제 하고 있지만 아직도 더 많이 가야 할 길이 아주 많이 남아 있습니다. 예. 탈모 치료라고 하면 보통들은 이제 모발 이식과 별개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처음엔 많았어요. 근데 모발 이식도 많은 원장님들의 컨셉이 요즘에는 탈모 치료의 영역 중에 이제 일부분이다라는 얘기 하시거든요. 수술적인 치료 방법인 거죠. 그래서 초창기에는 수술을 하지 않으시는 분들 또는 수술이 아직은 필요 없으신 분들이 헤어셀을 많이 쓰셨다면 지금은 수술 이후에도 특히나 요즘엔 모발 이식 환자의 연령대가 낮아지기 때문에 수술한 이후에도 체계적인 관리를 통해서 모발 수술의 이식 수술의 어떤 그런 효과를 좀 유지시켜줘야 되고 더 좋게 해줘야 된다는 관점이 있기 때문에 탈모 치료뿐만이 아니라 수술의 이후의 환자에게도 굉장히 관심들을 많이 갖고 계십니다. 이 헤어셀이라는 거는 이제 캐나다에서 저희가 수입했던 그런 장비입니다. 뭐 억대가 넘는 장비입니다. 예, 그래서 사실은 정말 의지가 있으셔도 말하자면은 이제 정말 하기가 쉽지 않은, 특히나 탈모 치료 시장은 규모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정말 쉽지가 않았는데요. 저희가 이제 캐나다와 같이 해서 이제 이걸 국산화를 했고, 사실은 그랬기 때문에 어떤 가격이라든가 그런 것들은 3분의 1 수준으로 떨어졌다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국산화된 이후에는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이 예전보다 더 많아진 것도 사실이고요.
이 장비의 특징은 약물 흡수하고 자기장을 동시에 이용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기존에 나와 있는 장비들은 자기장만 이용한다든지 약물만 이용한다든지 이렇게 하나씩 분리가 돼 있는데, 저희들이 이제 약물 흡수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자기장을 이용한 이런 치료 두 가지 방법을 듀얼 액션으로. 그래서 지금 탈모 치료는 저희들이 봤을 때는 한 가지 방법보단 두 가지 방법, 두 가지 방법보다 세 가지 방법이 좀 더 효과적이거든요, 환자분들한테.
예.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그런 컨셉에서 개발된 장비가 바로 이 모피어스라는 장비입니다.
예.
예, 예.
왜냐면 아무래도 환자 본인 탈모 유형에 따라서 원인에 따라서 좀 더 전문적이고 세부적인 치료를 할 수 있다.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환자분들이 최고 장점이 이제 페인이 없다는 거.
예.
그러면서 이제 검증된 어떤 자기장을 이용해서 환자분들의 어떤 탈모 치료를 도움을 준다는 거. 이게 굉장히 환자분들한테는 되게 큰 메리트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예, 이번에 알아본 다양한 치료 방법. 다음 시간에는 병원을 직접 방문해 실제 치료 현장을 취재하겠습니다.